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잎꽂이 아가들 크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아이고, 저 혼자 보려니까 너무 예뻐서 요, 요 속에 아가들 자구 내놨는 거 한번 보세요. 여기 예쁘죠? 빠글빠글하게 아가들 내놨죠? 한 몸에서도 이렇게 여러 개의 얼굴이 나오네요. 보니까. 어, 너무 예쁘고 신기해서 요도 한번 보세요. 요도 보세요. 요쪽으로도 보이고 요쪽 또 뒤쪽으로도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요, 요 속에도 또 요 나와 있잖아요. 한 몸에서 이거 하, 이런 걸 앉아 한 몸 군생 아닙니까? 그죠? 한 몸 군생에서 앉아 여러 아기가 얼굴이 나오는 거죠. 얘도 보세요. 한 몸에서 여러 아기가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모주 잎은 이쪽 뒤쪽에 있고, 이거는 이제 동민금이거든요. 이건 다 한 몸 군생 아닙니까? 그죠? 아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앉아 성장하는 거예요. 오늘 베란다에 앉아가 저 혼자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얘도 한번 보세요. 아, 얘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자 한몸 군생 됐습니다. 이리가 성장하면 한몸 군생이 되는 거죠. 아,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얘도 한번 보세요. 얘도 백모단금이지 싶은데, 이제 모주 잎은 요래 돼 있고 얼굴이 요래 요래 몇 개 있죠. 여보세요. 두 개가 세 개가 이래 이래 두 개 같다. 이래 있죠, 그죠? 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죠. 이보세요. 색감도 이쁘게 들어갔죠, 그죠? 어, 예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여기 베란다에 앉아가지고 어, 구경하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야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보세요. 한 가닥 한몸 군생, 한몸 군생으로 앉아 크는 거죠. 어, 정말. 아이고, 이 꼬지 해가지고 이래 올라와가지고 이마에 크느라고. 그래도 이거 거의 뭐 한참 걸, 걸렸거든요, 시간이. 진짜 너무너무 이 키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아이고 귀여워가. 얘는 그 와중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제 발색도 좋죠. 그죠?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 정말 <laughs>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예뻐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얘도 보세요. 이제 입이 두 개죠. 얘는 브리또지금 하는 그거지 싶어요. 얘는 이제 얼굴이 두 개로 이래 나와가 한몸 군생이죠. 제가 오늘 한몸 군생을 지금 많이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한몸 군생, 잎꽂이 한몸 군생입니다. 어머, <laughs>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그죠? 아이고 정말 요래가 한몸 군생이 앉아 되는 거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요것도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나와있죠. 아유 사랑스러워라. 이제 모지잎은 완전 소시대가 누렇게 됐네요. 어머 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자, 얘는 발색은 또 이렇게 됐네 보니까. 어, 얘는 발색은 아직 금이 많은 것 같은데 녹은 잘 안 보이면서 이렇게 올라왔네요 보니까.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그죠? 얘는 아휴, 예쁩니다. 제가 진짜 여보세요. 얘도 한번 보세요. 얘도 감탄사가 나옵니다. 여보세요. 쪼꼬미가 이렇게 한몸 한몸 군생으로, 얘는 얼굴이 세 개인가 그렇네요 보니까. 세 개 정도 된다, 그죠? 그러니까 아이고, 요만 전부 다 요, 아이고, 요는 보니까 요 밑에는 또 금색 발현됐네요 보니까. 요 밑에 요 보이시죠? 그래 보세요. 그래가 얘는 얘도 뭐 얘도 아이고 진짜 정말 얘도 얘 한번 보세요. 너무 귀엽죠 얘도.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 저는 다육이 이렇게 커가는 모습도 너무 예뻐요. 정말 어쩜 한몸 군생이 이제 요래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가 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가 이제 크스피다큼 하는 그건데 얘도 보세요. 세 개 됐죠. 세 개. 몸이 세 개죠. 얼굴이 세 개죠. 아, 예쁘죠? 그죠? 너무 예쁘죠? 아, 얘도 정말 요 한 몸입니다. 얘도. 그러니까 요래 이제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어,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요 제가 잎꽂이 했는 아이들 중에서 이래 따닥 따닥 같이 있는 아이들 요도 보세요. <laughs> 한몸 군생인 아이들을 제가 다 보여드립니다. 지금. 아유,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서 제가 아유 정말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나왔을까요? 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도 보세요. 한 몸에 여러 아이가 지금 붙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크면 커지면 커질수록 자꾸 대품이 되는 거예요. 자꾸 대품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이제 한 몸 군생이 아가들이 생기는 것이 이제 요래가 생긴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거 따글따글따글하게 한 가닥 됐습니다. 얘는 <laughs> 몇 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얘는 뭐 또 이렇게 태어났는 애도 있네요. 밑에는 또 파란색이고 위에는 또 노, 어, 이거 금색이고 이래가 태어났는 애도 있고, 정말 아가들 모습은 다 신기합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은 신기한 모습을 이렇게 또, 아유 여보세요. 밑에 요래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아이고 이뻐라. 정말 너무 예쁘죠 아가들.
그러니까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은 요래가 아이고 요 레티지아는 색깔이 이렇게 됐다 하지 발색이 안 돼가지고 이래가 얘도 이제 한 몸으로 돼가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아유 예쁘죠. 그러니까 오늘 예쁜 아가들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얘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뭐 얘도 보세요. 이렇게 한 몸으로 돼가지고 전부 다 얼굴이 한 개인 것보다도 어, 두세 개 이렇게 같이 있는 게 더 많네요. 보니까 오늘 자세히 보니까. 그러니까 예뻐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구경시켜 봐드렸습니다. 어, 베란다에 앉아가지고 이래 보니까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일 조금이 요 아이를 앉아 마지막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